네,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재료는요, 손톱깎이 2개, 그리고 손톱 손질 도구, 이렇게 할 겁니다. 제가 옛날에 건담을 좀 많이 조립을 해봤는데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얼른 이것부터 뜯어봅시다. 그래야 조립을 할 수 있으니까. 아저씨 몇 시간 예상합니까? 한 2시간 정도 예상해 보겠습니다. A A G E. 아우, 찾는 시간에 하나 벌써 다 완성했다. 찾는 시간에 하나 다 벌써 완성했겠다고. 왜 항상 마지막 막판에 가면 찾게 되는 거지? 개빡치네. 자, 정리 안 된 부분은 손톱 다듬는 걸로 해줍시다. 2시간 안에 가능할까? 아이짱 일로 와봐. 아이짱. 안녕. 모두의 아이돌 아이짱이야. 오늘 과연 김냉이 2시간 안에 조립할 수 있는지 지켜봐줘. 역시 손으로 잡아 뜯어야 제맛이지. 아, 이렇게 좀 뜯겨 나간 거는 괜찮습니다. 어차피 잘 들어가기만 하면 돼. 아, 이제 딱 들어가네요. 눈알을 맞춰줍시다. 잘못 붙였다. 오! 미친. 자, 이게 야, 미씨. 거꾸로 붙였어. 지금 이 하얀 게 이 플라스틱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안 돼. 더 하면 부서진다고, 부서진다고, 씨발! 이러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아, 그리고 맞춰줍니다. 너희들이 싫어하는, 이게 보이나? 완벽해. 벌써 타이탄은 귀엽게 귀여운 몸통이 완성됐습니다. 해주고 C8이랑 6 아니에요. C8이에요. 헐. <laughs> J. 씨발. J 어딨냐, J. 아니, 씨발, J 어딨냐? 여기 있다.
저 허연 런너 자국 좀 안 나게. 이거요, 이거. 허연 런너 자국. 와, 이거 봐봐. 와, 이 자국. 피부 트러블 일어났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오, 씨. 아니, 다리가 안 움직이는데? 너무 뻑뻑해서. 이 캐토톱 좀 붙여야겠는데? 아니야, 이거 맞아. 이거 맞다고. 어? 야, 이거 맞잖아. 아니, 아닌가? 아, 모르겠네. 아니, 맞을 거야. 뭐 이거밖에 없는데 뭐가 안 맞아. 그래. 어? 김냉아, 다 맞다니까. 날 믿어. 그래. 자, 몸통까지는 드디어 우리 고대하신 타이탄이 완성되었습니다. 아니, 장난. 오케이, 스티커. 엑조디아인가 이거? 자, 봉인된 엑조디아. 봉인된 엑조디아. 봉인된 자의 한쪽 왼쪽 다리. 봉인된 자의 오른쪽 다리. 봉인된 자의 오른쪽 팔. 봉인된 자의 왼쪽 팔. 아, 됐다. 완성. 어때요? 멋지죠? 포즈 이렇게. 예. 예, 예. 아니, 심플한 게 얼마나 멋진데. 스티커 붙이면 괜히 남잡해져요. 심플한 게 얼마나 멋진데요. 그죠? 아니, 이 17번이 어디 있고 16번은 어디 있어? 여유롭게 스티커를 한번 붙여봅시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 돼? 우선 빨간색부터 한번 붙여볼게요. 빨간색부터 한번 붙여보자. 이걸 여기다 붙이면 되나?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어디야? 아, 뭐야, 여기네. 보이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다가 붙여야 돼. 오케이? 아, 오, 됐다. 아, 이제 꾹 눌러. 오, 씨. 8번 좀 멋져 보인다. 좋아, 타이탄 내가 널 멋지게 만들어줄게. 좀만 기다리라고. 그거부터 하면 찢어먹는다고요? 아니, 안 찢어먹어요. 저 믿으시죠? 예? 저 김냉이에요, 김냉. 물에 8초간.
물에 8초간 1, 2, 3, 4, 5, 6, 7, 8, 9, 10. <laughs> 잠깐만, 10초 넘은 것 같은데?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서 면봉으로 밀고 이걸 떼서 다시 붙이는 건가? 된 것! 아니, 안 찢어먹어요. 저 믿으시죠? 예? 저 김냉이요, 김냉. <laughs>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어. 진짜 이제 알았어요. 괜찮은데? 이렇게 쭉쭉 눌러주고 <gasps> 똑같진 좀 삐져나갈 수도 있지. 뭐. 야, 타이탄 뭐 삐져나갈 수도 있는 거 가지고. 안 삐졌지? 그지?
안 삐졌어요. 아, 멋지다.
얼굴 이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우리 타이탄. 아예 안 붙었는데요? <laughs> 씨발, 아예 안 붙었는데? 자, 타이탄 준비됐어? 쭉. 쭉. <gasps> 뭐, 어떡해. 아씨, 이거 왜 또 때려? 이 새끼들 지금, 이 새끼들 지금 나라 다 잃었다. 너 세상 멸망했냐, 니 세계? 아, 조까. 그래, 내 맘대로 붙일 거야. 어? 뭐 어때, 씨. 꼭 스티커를 정한 대로 붙여야 돼요? 에? 꼭 스티커를, 어? 정한 대로 붙여야 되냐고, 어? 내 마음대로 붙일 수도 있지, 안 그래? 그래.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사는 건데 남들이 정해진 방법대로만 살아가면 그게 인생이냐? 다른 남의 인생이지? 어? 이거 그냥 내 마음대로 붙여. 그래. 내 마음대로 붙이면 돼.
그냥 내 맘대로 붙이라고, 씨발. 나도 모르겠다고. 어쨌든 스티커만 다 붙이면, 어쨌든 스티커만 다 붙이면 되지, 뭐. 그래, 씨발. 이것도 씨발 그냥 물에 다 쳐넣고, 이것도 그냥 물에 다 쳐넣어. 그래. 이렇게 한 좀 불린 다음에, 어? 이렇게 좀 불린 다음에 다시 붙이면 되지. 그래. 씨발, 거 이거. 뭐, 그래, 다 붙여, 씨발. 면봉으로 다 문질러, 어? 면봉으로 다 붙여. 아, 이렇게 해서. 아, 아닌데요? 면봉이 붙어버리는데요? 아니, 애초에 스티커를 왜 이딴 식으로 만들었어? 그래, 그냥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이거를 이렇게 밀어서 <laughs> 씨발, 이게 뭐야. <laughs> 씨발, 타이탄 10으로 간 것 봐. 빨간색 스티커라도 붙일게요. 이야, 와일드바디, 아이스크림 와일드바디 같은 모양. 오, 멋진데? 그죠? 멋지죠, 이거? 어우, 장난 아니야, 이거. 여기도 허전하니까 여기도 하나 붙여주고, 어? 짠! 이러면 밑에도 좀 안 춥겠지? 겨울이니까 따뜻하라고 붙여준 거야. 아, 이것도 활용할 수가 있다고. 이걸 다 붙여버리는 거지, 어? 이렇게 팔에다가 촥 하고. 장난 아닌데, 이거. 야, 히메코 같아, 히메코. 월식. 만세. 이걸로 상황극이요? 오, 뭐야? 상황극. 아, 얘들아, 타이탄이 어떡해. 뭐 뭉치면 살 수 있어. 아, 타이타이. 뽕. 그렇게 모두 뒤졌다. 바이바이.